뭐 하냐고.
아, 비켜. <laughs> 비켜줘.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진짜. 야, 야 먼저 <laughs> 씨발. 아 이거 씨발 누구야 이거 서빙 개 족 같은 거 이거.
아, 너 저 길막해.
어, 아, 재료가 왜 널브러져 있어?
밥 넣어줘. 여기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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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여기 밥, 여기 밥 넣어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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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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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상어에 밥 넣어줘.
줘봐, 줘봐, 줘봐. 아, 잠깐만, 씨발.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네 앞에.
여기 여기.
아, 그래, 그래. 아, 놔줘. 아, 퓨전.
아니 밥 넣어줘 있다고. 야 이거 밥 넣어줘 있어.
너도 있다고?
밥 넣어줘 있는 거야.
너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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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밥 넣어줘 있는 거라고.
미안해, 미안해, 보내, 보내.
야 어떤 새끼가 진짜 소화기 뿌려. 개새끼야.
아, 소화기는 뭐야?
밥 탄다, 밥 탄다, 밥 탄다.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저 새끼.
아, 밀려 자꾸.
망했어.
야 이 개새끼야 밀지 마봐 씨발아.
아, 손님 뭔데 왜 주방에 들어가요? 아, 미친놈아, 그만 밀어.
아, 나와!
아 미쳤나봐 씨발.
아, 누가 생살 엿다 놨어.
어어, 산다, 산다.
이나 그 아니 왜 여기 일반 사람이 여기 들어와 이 개 같은 년들이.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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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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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러니까 요리.
야 밥 좀.
위에.
야 뭐 접시.
아,
야 그 가져와, 그 가져와, 그 가져가. 왜 안 가져가?
아, 이거 왜 이래?
접시. 아이 야이 신진수 개새끼야 빨리 넣어놔라.
<laughs>
<laughs> 민수 드디어 미친 거 같은데? 저 누구야 저거 비주 회오리 하는 애 저거? 누구야? 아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 이제.
박현임 저거.
아 박현희?
어. 아, 이 새끼 요리하는 새끼가 없어.
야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잖아.
연막탄 척.
아, 쌀이 덜 된 건가?
아니야 쌀 저기 다 된 거야. 다 돼서 빼놓은 거야 탈까봐.
아, 아, 이랬는데 별색이라고? 흑인.
나는 진짜 모르겠어.
내가 난이도 맞춰주고 있잖아 지금.
야, 2등 나잖아. 2등이 나요.
요리 잘하는데?
<laughs> 나 왜 4등이냐? <laughs> 존나 억울하네.
나 2등인데, 어? 나한테 뭐라 할 새끼 있어?
아 이게 등시야? 이게 등수야?
그렇지 않을까? 피곤한 아저씨 생겼다.
내가 봤을 땐 픽수 같은데 왜 누가 스페이스 안 누르냐?
진짜 누가 눌러?
이거 김민우야.
미안. 자, 보자.
바로 가자.
가자.
<laughs>
접시를 씻어야 되는데.
진수야,
응?
나 어딨어?
요즘 별일 없어?
야, 밥.
아니야, 일로 안 나왔는데?
뭐라고?
제대로
별로
야, 밥 너무 밥.
던져.
없지.
야, 밥.
괜찮아, 요즘? 어때?
아이 씨발, 이거 스페이스바가 핑 때문에 잘 안
똑같지 뭐.
왜 이거?
눌리네? 아, 밥 좀 잡혀라. 다시 맞췄어.
야, 가져가줘. 아, 야, 이거 가져가줘.
안 되네.
이거 너는 욕인데?
어, 그래? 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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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밥밥밥밥밥 여기다 넣어?
어.
넣어.
야,
일단 밥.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기다려봐, 내가 할게. 야, 이거 아닌데? 야, 뭐야, 잠시만, 야, 이 새끼야. 야, 저 누구야, 야, 저 삼성 누구야, 씨발.
밥밥밥밥밥
다 가만히 있어봐, 씨발.
야, 한국인 밥 먹어야 돼.
밥밥밥밥밥 밥 여기 밥.
한국인 밥.
회 썰어야 돼, 회 썰어야 돼, 회 썰어야
한국인 밥심이야.
<laughs>
된다고, 회 썰어야 된다고, 회 썰어야 된다고, 회 썰어야 된다고.
아, 기다려봐. 여기 썰렸어, 썰렸어.
한국인 밥심이야.
아, 밥 왜 자꾸 도마에 올려놓는데.
야, 그리고 기다려봐. 김이랑, 야, 오이 좀. 오이 썰어줘, 오이 썰어줘, 오이 썰어줘. 아니, 오이 너네가 주던가. 아니면 오이 던져줘.
오이소박이? 오이소박이?
오이 던져, 오이 던져, 오이 던져.
아, 나와!
오이 던져, 오이 던져, 오이 던져, 오이 던져, 오이 던져.
던졌어, 던졌어, 오이 던졌어.
야, 이거 얘들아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어떤 새끼 어디다 놔뒀어 이거? 아니 씨발, 밥 좀 그만해봐 씨발 놈들아.
오이 써는 중.
아, 밥 던다, 밥 던다, 밥 던다.
아니, 밥 좀 그만해봐 씨발.
밥 한다고, 밥 던다고.
아니, 밥 어떤 새끼 어디다 놔두냐고. <laughs>
한국인 밥심이야. 한국 밥심. 한국인 밥심.
내놔.
아니 씨발. 씨발 그만해.
야, 근데 야, 잠깐만. 이대로 가면 우리 3점 못 먹어. 개새끼들아.
야, 이 개새끼다. 너는 때문이잖아 이 개새끼야.
아이, 제대로 좀 해봐. 뭐 하냐고.
아니, 어떤 새끼가 밥 몇 덩을 뿌려놨어 씨발.
아, 야, 너무 너무 던지잖아.
아니, 그만 던져 씨발.
그만 던져.
내가 잘못했어.
야,
내가 잘못했어. 그만 던져 씨발.
야, 우리 이거 못 깨, 미친놈아.
<laughs> 아, 누가 트롤하는 거야?
주문부터 받아, 주문부터 받아. 회부터 내, 회부터 내. 회부터 내, 회부터.
이거 오이랑 이거랑 고 밥. 아, 뭐야, 그렇게 봐. 썬거 그리고
접시 어딨어?
썰어줄게, 내가.
밥이랑 썬 김이랑 김 해서.
접시 여기 있다. 아, 나와봐!
야, 밥 저 위에, 저 위에, 저 위에. 내가 나가면 되지 이거.
회부터, 회부터, 회부터 내, 회부터 내.
나가고 어. 접시, 접시, 접시.
태양아, 너.
야, 접시 누가 떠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컨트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접시 한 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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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한 개만.
아!
안 돼, 우리 못 깬다.
나왔다. 야, 나와, 나와!
못 깬다. 못 깬다.
접시, 접시.
못 깬다, 우리.
아니, 뭐야 이거 쌀 이게 씨발.
그냥 싸려, 싸려.
아니, 비켜봐.
저 그냥 싸려니까.
못 깬다. 못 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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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렇지, 그렇지. 맞아, 이거?
뭐야, 뭐, 누가 가져왔는데? 누가 내가 들고 가서 가져왔는데 저 누구야? 야, 루돌프 누구야 저거?
아.
아, 340점 못 받았잖아 니네 때문에.
뭐 하냐고.
나 쌀 좀 그만 던지라고. 쌀이랑 밥이랑 헷갈린다고.
아니 어떤 놈이 한국인의 밥심 한국인의 밥심 이지라면서 쌀 존나 던지던데 너 어떤 새끼야?
뭐 하냐고, 진짜. <laughs>
김민우 니 쌀. 쌀 김민우야
어?
존나 웃기네.
이거.
저라고요?
아 존나 웃기네 진짜.
한 번 더 해야 되냐, 이거?
아니 아니 돼.
너 별 2개 만족해? 너 투스타야?
한 번 더?
좀 불편하긴 해.
아니 이 정도 난이도에 우리가 이렇게 고전해야 돼?
그니까.
나도 제발.
아, 한 명씩 트롤 있어가지고.
<laughs>
쌀 주세요.
한국인은 밥심. 한국인은 아니 뭐야 왜 안 움직여? 쟤 이거 왜 안 움직여?
아이씨.
야, 밥만 주지 마, 미친놈아.
아, 아까랑 똑같잖아 미친놈들아.
<laughs>
새우도 줄게.
엥? 밥 된 거야? 아니잖아. 이거 쌀이잖아. 싸가 한 나왔고. 야 그 뭐지 밥 된 것 좀 밥 된 것 좀
뭐야, 이거?
된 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기.
보잖아. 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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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 호박 잘린 거야. 호박 잘린 거야. 어 그렇지 나이스. 기다려봐. 야 누가 설거지 좀 해. 거기 설거지 좀 해줄 사람.
내가 할게. 뭐야 그거 왜 가져가.
네 설거지 좀 해주세요.
<laughs>
밥이 하나 더 밥. 야, 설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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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
밥 여기 밥 여기.
어, 그렇지 쌀에 그리고 오이 썰게요.
아 가운데 좀 그만 냅둬.
오이 몇, 야 오이 몇 개 좀 넘겨줘.
어어, 오이.
탄다 밥 탄다 밥 탄다.
그렇지. 아, 우리 합이 이제 잘 맞는데?
설거지 된 거 여기 가운데다 올려.
어 올려. 그래 나갈게 이거.
그렇지.
나갈게 이거 나갈게.
밥을 설거지 타면 일로 넘겨 그냥.
어.
우리 합이 잘 맞는다.
야 접시가 없다.
접시 여기 있다.
거기다가
이거 밥이 된 게 아니네?
그거 밥 안 된 거야.
밥 이거 늦게 늦게 어 늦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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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게.
밥 여기 된 거 여기 있어.
아, 맞아. 이거 얘들아, 그거 위에 나온 순서대로 해야 돼.
숯 가운데다 놔.
그래야지 점수 뻥튀기 돼.
아, 그래?
어.
몰랐네.
아, 이제부터 순서대로 해봐.
일단 초밥부터 해. 일단 회부터 썰어 빨리.
이게 왜 안 넣어?
회부터 3개 썰어 빨리.
왜 안 넣어?
야, 저거, 저 서빙해.
설거지 해줘, 설거지 해줘.
접시가 없어.
아이 야 퐁퐁남 설거지하라고 퐁퐁남.
접시 여기 있어.
퐁퐁남 설거지하라고 퐁퐁남.
설거지 해줘, 설거지 해줘. 어? 누구야, 그거?
설거지하는 중.
왜 안 가? 야 이거 핑 왜 이래 이거.
오이 썰어, 오이.
설거지 해줘, 설거지 해줘. 어, 오이, 오이.
오이 썰려 있어 오이 썰려 있어 이거 오이 썰려 있어.
순서대로 해야 돼, 순서대로. 그래야지 점수 배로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안 돼 있는데, 밥이?
그거 된 거 아니야? 그거 안 돼 있는 거야?
안 되는데?
야 저거 다시 올려놔. 불에 올려놔. 불에 올려놔.
어렵다.
밥통 하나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laughs> 나 오이 싫어. 오이 싫어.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바바바 밥 탄다. 밥 줘봐.
탔는데?
안 탔어, 안 탔어, 안 탔어.
아닌가?
이게 나야. 아,
야, 어디가, 지수 어디가, 지수 어디가, 아이 개새끼야.
<laughs> 나 오이 싫어.
나 도망갈래, 아저씨.
야, 이 개.
<laughs>
야, 쌀 좀, 민수 쌀 좀 던져줘.
히히, 어차피 340점 넘겼지롱.
좋아, 좋아. 우리 잘한다. 이게 우리야.
이따가 진짜 재밌겠다.
민우 스페이스바.
어, 나 눌렀는데?
그 다 눌러야 돼.
아, 그래? 진작에 말해야지.
<laughs>
맨날 김민우가 늦게 들어오니까 그런 거 아니야.
맞아.
미안해. 어, 이쪽이 뭐냐?
들어가야 돼.
수육양용 어떤데?
이건 뭐야? 어, 헐.
오. 아, 저기 눌렀는데 왜 일로 가?
어, 쉣. 모임 이거?
이벤트 그런데?
와,
어? 540지 별 한 개야?
야, 이거 900개인데? 오케이, 함?
이거 순서대로 하면 할 수 있음.
회 썰고 믹싱하고 그다음 못 봤어.
야, 이제 못 건너가.
이거 계단인데? 뭔 게 무슨 소리야?
야, 고기 먼저. 고기 이거 고기. 응.
고기 어디다 놔?
고기 썰어, 고기 썰어, 썰어, 썰은 다음에 야, 그 뭐지? 야, 너네 그거 좀 줘. 쌀 좀 줘. 쌀 여기 쌀.
고기 썰었어.
아니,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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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그 패티 구워야 돼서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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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팬티를 뽑는다고?
아니, 그 쌀 좀.
밀인데요? 이거 어떻게?
아, 밀이나 쌀이나. 그거 고기도 저기 찜기에 데펴야 돼.
찜기, 아, 찜기, 찜기, 찜기.
찜기에 고기가 안 들어가는데? 이거 다진 건 안 들어가.
아니, 그 고기 안 들어간다고?
어.
고기 줄게, 고기.
기다려봐.